뭐 마지막 항상 좀 얘기할 때는 또 얘기하다 보면 울컥도 하고 또 그때 당시에는 항상 좀 여러 제약과 약간 그런 나는 불공평하지 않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고 팬분들도 워낙 그때 당시에 이렇게 투쟁해 주시고 저보다 더 먼저 앞장서서 싸워주셨던 마음을 알아서 항상 콘서트의 막바지가 되면 서로 울고 끝났는데 이제는 우리가 그럴 필요 없고 또 과거를 쫓고 살기보다는 앞으로의 미래를 보고 살고 싶은 마음이 크고 여러분도 그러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제 뭐 그런 약간 그런 거를 지향하지 않고 사실 그런 얘기 하면 아직도 울컥울컥해요. 여러분도 물론 그러겠지만 이제 저의 콘서트에서는 항상 웃고 네, 정말 행복해서 정말 죽을 것 같은 느낌으로 네, 헤어지셨으면 헤어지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은 물론 다시 전하고 싶고요. 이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또 저희 이번 콘서트 하고 뮤지컬 데스노트도 올해 더워질 때까지 네, 쭉 할 예정이고 또 데스노트 하면서도 뮤지컬뿐만 아니라 또 간간히 여러 네, 그런 걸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또 선보일 거고 그렇게 하도록 앞으로도 더 노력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기대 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그 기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DIMENSION CONCERT 마지막 날에 정말 마지막 곡 부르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같이 뛰어놀 수, 원래 이 노래도 같이 여러분들과 뛰어놀았던 노래 중에 한 곡인데 오늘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표정과 눈빛으로 네, 충분히 교감이 되니까 네, 그걸로 위안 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생각했을 때 날 가슴이 감싸줘도 결국 우린 하나가 있어. 이제 누구보다 강해져서 이보다 더는 볼 수 없어. 이제 나의 손을 잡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마지막 곡까지 잘 끝낼 수 있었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번에 또 멋진 퍼포먼스를 해준 우리 댄서분들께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번 벌써 저와도 18년이 함께한 우리 댄서 단장님 건영이 형 나와주세요. 예! 예! 좋아, 좋아. 이거 이제 좀 뜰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요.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앞으로 작년에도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고 그렇게 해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다짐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아, 좋아, 퍼뜨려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데스노트에서 봐요!